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과 어, 어떤 집회에 참석한 것은 여러분 예배와 집회의 형식은 좀 다릅니다. 예배는 반드시 어떤 순서에 의해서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렇게 이게 예배, 주일 예배 이렇게 하면 묵도, 입내송, 다 같이 공적 예배 때는 신앙 고백, 그리고 찬송, 대표 기도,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성경 봉독, 그 다음에 이제 헌금 봉헌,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 아멘 찬양대처럼 찬양, 여기까지가 뭐냐 하면 예배 예전 의식의 받음의 순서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드림의 순서입니다. 기도, 찬양, 말씀 봉독 다 모든 헌금까지 다 찬양까지 다 하나님 앞에 드림의 순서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증거, 여기부터는 받음의 순서입니다. 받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는 반드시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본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재해석해서 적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가끔 저도 목사다가 보니까 설교 들으면서 저분은 본문하고 아무 관계없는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다. 성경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를 정확하게 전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기를 이야기를 전하는 것인가 하는 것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강해를 들으면서 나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설교입니다. 성경이 오늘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 삶에는 이 말씀이 이렇게 적용되는 겁니다. 이게 말씀 선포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씀 증거입니다. 이거 끝나고 난 뒤에 우리는 이렇게 앞으로 말씀 받았으니까 살겠습니다. 결단 기도, 찬양 후에 축도, 다 받음의 순서입니다. 그러나 조금 다르게 하는 예배 예전과 집회가 다른 것이, 설교 말씀은 성경에 있는 말씀을 쫙 풀어서 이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시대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이게 말씀 선포예요. 그러나 집회는 여러분 특별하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하는 설교 형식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간증도 있고 자기 고백도 있고, 집회는 예배 예전이 아니기 때문에, 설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다릅니다. 특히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에 하나님을 만났던 것을 오늘 두 번째 간증을 해요. 사도행전 구 장에는 일 절부터 십구 절에 본인이 어떻게 예수를 만나게 된 것인가를 간증하는 것이 사도행전의 구 장에 나와요. 사도행전에만 해도 세 번 바울은 자기가 예수를 만나게 된 간증을 하고 있어요. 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두 번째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천부장과 유대인들 앞에서 자기가 예수를 만난 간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육 장에 들어가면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재판장 앞에서 자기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고 만나게 됐다는 것을 또 간증을 해요. 사도행전에만 무려 세 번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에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로는 간증이라는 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변화의 진솔한 고백을 우리는 간증이라 한다. 이 간증은 때로는 연약한 우리에게 큰 위로와 능력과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난 설교할 때는 조는 거 봤지만 간증할 때는 조는 거 잘 못 봤습니다. 또 교인들이 참 신기합니다. 새 가족이 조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 근데 모태신앙이 주로 조옵니다. 아니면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된 사람이 다 존다, 앉아가지고. 근데 새 가족 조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오늘도 이렇게 새 가족 등록하신 분이 있는데 아마 이제 처음 저하고 교회 등록하셨으니까 서로 말씀을 나눕니다. 그러면 이럽니다. 아, 오늘 너무 마음에 정말 말씀이 다 가슴에 와닿았고요. 전부 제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럽니다. 그런데 모태신앙이나 오래 믿은 사람은 좌우로 왔다 갔다 합니다. 왜 그렇죠?
이것은 설교 말씀에 하도 오래됐으니까 나도 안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나도 알고 그 본문만 읽어도 아니 무슨 말씀 하실지 알아. 그런데 새가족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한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듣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 설교보다 설교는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을 풀어서 헤쳐서 뜻을 전하는 거지만 간증이 사람들을 변하거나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와 똑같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힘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간증은 대상과 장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신앙 간증일 때는 다음에 다섯 가지의 필수적인 요소가 따라갑니다. 첫째는 장소. 태어난 곳이 나는 어디며, 오늘 바울이 똑같은 간증을 말씀 자기가 예수 만난 걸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에 세 번이나 한다고. 때마다 나는 다소 길리기아 출신이다. 작은 도시가 아니고 소비 큰 도시에 난 대도시 출신이다. 그리고 나는 공부를 많이 한 가말리엘 문학의 출신이고 율법에 내 이야기하면은 나보다 열심히 있는 사람이 드물다. 그리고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사람이 자랑하는 로마 시민권 가정에 태어났다. 자기 소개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요, 간증은 과거의 자신의 삶에, 자신의 삶의 과거 이야기가 첫 번째, 변화 전에 나, 변화되기 전에 나는 누구인가? 바울은 자신을 정확하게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만남, 어떻게 예수님과 만났는가? 다메섹에 가다가 공문 전달하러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전부 죽이려고 가다가 나 놀라운 광경에 빛이 나타나면서 내가 거꾸로 넘어졌는데 음성을 듣게 됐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이 누이십니까? 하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이때 바울이 예수의 음성을 듣고 변하는 그 과정, 만남, 만남. 그러니까 신앙 간증은 장소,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변했다 는 내용이 만났다는 내용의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만난 뒤에는 그러면 어떻게 변했느냐? 변화. 그 뒤에 변화된 삶의 이야기, 열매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바뀌었다. 이게 간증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건 목사님이나 뭐 특별한 사람들이 간증한다. 절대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모두가 구원의 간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사람 누구나 구원의 간증이 있어요. 우리가 새 가족들 초청해 놓고 한 번씩 새 가족이 여기 와서 한번 자기 예수 믿게 된 것, 구원받게 된 거 한번 짧게 간증하라. 새 가족들 중에 이야기하면요, 저요, 제가 할게요. 그런 사람 내가 거의 못 봤어. 특별한 사람 외에는 못해, 못해요, 못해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다가 하는데 처음으로 과거의 삶, 주님을 만나게 된 것, 앞으로 어떻게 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삽니다. 딱 정확하게 정리됩니다. 여러분, 새 가족들이 여기 와서 간증하는 거 다 들어보시고 큰 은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낮 예배 때 못하지만 오후 예배 때 우리가 새 가족 초청할 때 꼭 하는데, 새 가족들이 간증이 있다면 헌 가족은 더 간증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헌 가족은 한 번도 정리를 안 한 거예요. 구원 받았습니까? 아, 구원 받았지. 무슨 소리야. 난 구원 받았고 내가 매일 예배 드리고 뭐 이하는데 한 번도 헌옷 정리를 안 한 게라. 집에 새 것만 사놓고 계속 연하니까 누가 물으면 나 구원 받았어. 나 은혜 받았고. 그런데 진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과거에 나는 누구이며 나는 어떻게 예수를 만나 신앙생활을 하게 됐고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과거 그리고 주님과의 만남 그리고 변화된 나의 삶, 이 세 가지가 한번 헌옷 정리를 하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오 분 정도, 길게 하면요, 이게, 이게 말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한 오 분 하라면요, 이게 잘 정리가 안 돼요.
조금 더 하고 싶은 분은 한 십 분 정도로 본인이 에이포 용지에 서서 한번 훈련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훈련된 거로 계속 전도를 하게 되면 큰 충격을 받습니다. 변화가 옵니다. 여기 저 전북 익산에 우리 교회 전도사다가 내려갔던 임전도사, 내가 별명을 불전도사라고 지었는데 가슴에 불이 있습니다. 예? 그 교회 문 닫는 게 맞거든. 그 교회 저도 갔다 와봤는데 내가 전도사님이 목사님 저 여기 시무하게 됐다 해서 가가 딱 보니까 여러분 그 교회가 교역자가 오다가 하다가 하다가 안 돼가 거의 없고 이제 할머니하고 몇 사람 남았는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목사님을 모실 수 없어서 여자 전도사님을 모신 교회예요. 그러면 그건요 문 닫으면 딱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운영이 안 되니까 몇 사람밖에 없는데 가보니까 교회 마루는 찌그덕 찌그덕 소리 나누면서 이 가라앉을까 봐 잘못 밟으면 밑으로 가라앉을까 봐 걱정돼요. 그럼 교회 보니까 이게 관리가 안 돼가 근데 임전도사님 불같이 기도하는 기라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지금 봐요. 그 문 닫기 직전에 교회가 지금 육칠십 명 모여요 교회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전도했냐 하니까 남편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예? 남편도 다 내려오라. 그리고 지금은 애들도 내려오라. 장날마다 어떻게 전도했냐니까요. 나가 전도하는 기라. 장날, 시골 장날. 나는 폐결핵 환자였습니다. 전신 모든 노동력 상실의 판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고침을 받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받았고 나는 그 이후에 주님을 만났고 신학교 가서 전도자의 길을 걷게 됐고 나는 오늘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전한다. 갑자기 장날마다 나가 계속 전도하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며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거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문 닫을 교회가 막 변화가 생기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신나면서 다시 전도하고 교회가 되는 게라. 열 명 미만에 다섯, 여섯 하다가 지금 삼십, 사십, 오십 교회당 리모델링 잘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막 교회 지금 그 옆에는 복지관까지 생겼어요. 엄청난 변화가 온 겁니다. 왜 그러죠?
삶에 예수를 만난 바울과 같은 주님을 만난 간증이 확실하다 이거예요. 나는 여러분도 한번 그런 간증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좀 극적이든 차이나 차이지 않지. 여러분 어떻게 그전에는 예수 안 믿는 삶, 또 아마 모태신앙은 목사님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 교회 나갔습니다. 맞아요. 그러나 진짜 예수가 나의 구주라는 어떤 순간에 여러분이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만일 그 만남이 없는 사람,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 인격적으로 주님과의 만남이 없기 때문에 이단이 한 번만 흔들면 왔다 갔다, 뭐 한 번만 흔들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이 세 번의 예수 만난 자신의 이야기를 던집니다. 오늘 에이포 용지에 가져가지고 지금은 할 수 없고 집에 가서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한번 내 과거의 삶은 어땠던가, 나는 어떤 계기로 예수를 믿게 됐는가, 그 예수를 믿고 난 뒤에 내 삶은 어떻게 변화되고 바뀌었으며 내 자녀도 어떻게 주 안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가. 이게 여러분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는 분명한 구원의 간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한 오 분 정도 정리하면 제일 좋겠고요. 조금 더 많으면 십 분 정도. 만일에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앞에 기가 막힌 인생 드라마 같은 정말 여러분이 극적인 만남이 있다면 삼십 분 정도만 하면 강사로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의 평신도의 간증이 오히려 어떨 때는 너무 힘들게 딱딱하게 들려지는 말씀보다 더 강하게 파괴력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대에 왜 오래된 사람이 교회에 와서 졸고 있고 말씀이 들려지지 않느냐? 바울 사도 시대나 지금 시대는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는 어지간한 것에도 감동을 안 받습니다. 자기가 관심이 없는 것에서는 아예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러죠? 어지간해도 감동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연속극 드라마에는 관심이 많습니다. 아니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거기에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감동, 그리고 신앙생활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 나 십 년 뒤에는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무계획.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무변화, 무감동, 무계획, 무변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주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다른 걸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절제가 안 돼. 무절제. 바울의 시대나 오늘의 시대나 똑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주님과 만난 상황 간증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바울의 오늘 간증을 한번 요지를 중요하게 한번 분석해 보자 이거예요. 바울 사도가 세 번이나 간증해요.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세 번이나 하는데 이 바울 사도의 간증에 길면 간증에 힘이 없으니까 딱 요약된 거. 제가요, 내 고등학교 동창인 친구에게 서울 올라오자마자 제일 첫 번째 만났어요. 제자들 외에 이 교회 시작하려고 친구를 만났어요. 은행에 다니는 친구예요. 부부가 야, 일로 와봐라. 만났어요. 나왔는데 웬일이냐? 내 말 잘 들어봐. 내가 주 예수를 만났다. 나의 과거는 너는 누구보다 나하고 같이 어떤 사람인가 누군가는 넌 내가 너고 너가 날 정도로 서로 잘 아는 사이다. 과거. 그런데 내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어떻게 이렇게 주님을 만났다. 그리고 난 모든 걸 던졌고 그리고 신학교에 올라가게 됐다. 너 내 말이 믿어지냐? 이랬더니요, 너의 말이니까 믿어야 되는데 안 믿어진다더라고. 당연하죠. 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신앙의 간증을 가지게 되기까지는 세 단계를 거칩니다. 첫째는 인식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인식 단계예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 존재 인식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존재 인식 단계. 바울은 첫 단계, 일 단계는 벌써 지나간 사람입니다. 왜? 율법의 열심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살려고 목숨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예, 인식 단계는 바울에게는 해당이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대부분 일, 이, 삼 단계를 거칩니다. 인식 단계. 두 번째가 경험 단계입니다. 신앙생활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경험 단계입니다.
만남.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확신 단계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말씀으로 왔던지, 찬양하는데 내 영혼의 성령이 다가왔던지, 기도하다가 은사와 능력을 받았던지, 그리 할지라도 여러분의 삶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확실하게 보증이 돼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안 그러면 이거 왔다 갔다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인식 단계, 경험 단계, 확고한 확신 단계에 이르기까지 나는 여러분의 삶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가 그냥 그랬더니 알았다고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너 앞으로 은행 아니면 뭐 하겠냐 했더니 국회의원 보좌관 한다더라고. 그래? 국회의원 보좌관 한다? 그 다음에는 평생 나이가 들면 보좌관은 못 할 거고 그 다음에 뭐 하겠냐? 정당에 들어가지고 국회의원 추천을 받으면 국회의원 한번 해보겠다. 내가 딱 잘라 그랬어. 내가 너를 보니까 국회의원이 아니고 잘하면 교도소 가겠다. 빨리 망하려면 정치하라는데 내가 볼 때 너는 정치 체질이 아니다. 내 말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린 것 같아요. 그럼 난 뭐 해야 되지? 너 가가 국회의원 비서관으로 가야 되는지 안 가야 되는지 가가 기도해보라. 그랬더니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기도하러 갔다가 여러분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친구 장로 하나 생길 줄 알았더니 오더니 나도 신학교 가야 되겠다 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실망을 했던지, 주여 이런 응답이 무슨 응답입니까? 그런데 본인은 확고한 거예요. 예, 소명까지 받아본 겁니다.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나하고 이 지금 말씀에 있는 바울 사도하고는 격이 다른 거야, 아무 관계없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오늘 정말 나는 아내를 만나가지고, 나는 예수 믿는 아내 만나가, 나는 군대 가가지고, 나는 몸이 아파가지고 복음을 병원에서 들었는데, 또는 나는 친구를 통해서 어떤 역경이나 난 다 부도나고 피하고 도망다니다가 예수 믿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빚쟁이가 빚 안 주고 도망가가지고 큰 교회 그 사람 잡으려고 계속 가니까 일 부 예배 가봐 못 만나고, 이 부 예배 가가 못 만나고, 삼 부 예배 가가 못 만나고, 숨바꼭질 계속 해가지고 만날 때까지 찾으러 갔다가 예수 믿게 돼버렸다. 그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다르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과거, 만남, 변화에 바울 사도의 가장 간증 핵심의 분석을 해보니까 그 분석이 뭐냐? 칠 절, 팔 절. 오늘 본문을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팔 절. 다 찾았으면 아멘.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는 네가 그렇게 못마땅하게 여기고 그렇게 박해하는 너에게 음성을 들려준 나는 나사렛 예수다. 이 만남, 나는 주님이 여러분에게 바로 간증의 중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가 누구인가를 확실하게 만나면 삶 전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과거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예수 믿게 되었다. 나처럼 너도 예수 믿어라. 너도 나처럼 예수 믿어서 성경에 말씀하는 구원을 받아라. 너도 나처럼 이렇게 되어서 예수를 믿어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가서 바울이 아그립바 왕이요, 왕은 유대인 아닙니까? 왕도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 만난 이야기를 하니까 아그립바 왕이 뭐라 그러죠? 바울아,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다. 너 미쳤구나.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가 묶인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고 미쳤다 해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뭐죠? 분명한 주님이 누구인가를 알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신앙에 흔들리는 게 뭐냐면 세상 살다가 보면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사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아니하는 질병 찾아옵니다. 너무너무 풀쩍풀쩍 뛸 일이 있습니다. 인간만사 새옹지마라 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가 누구인가를 확실하게 정리되면 어차피 땅에 사는 삶은 잠깐 사는 삶입니다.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네. 잠시 머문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기 때문에 영광의 나라, 예수의 나라에 땅끝에서 죽어도 하늘 복판에서 만난다. 땅끝에서 죽어도 하늘 영광의 예수의 보좌에 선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확고한 신앙이 절대 믿음을 가져오고, 이 확고한 신앙이 절대 헌신을 가져오고, 이 확고한 신앙이 절대 선교에 헌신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 명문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이제 새봄을 준비하면서 나는 여러분에게 확실한 간증이 있기를 원합니다. 간증이 구원받은 사람은 간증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잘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의 삶에 예수가 주인이 되는, 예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바울처럼 어디에 누구를 만난더라도 분명한 예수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